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수역 남성사계시장을 다녀왔습니다. 작지만 많은 인파와 가격이 저렴하기로 소문난 시장인데요. 마늘도 세일하고 있습니다. 고흥마늘 반접에 만 천 원 하고 있고요. 입구에서부터 먹음직스러운 찐빵을 찌는 수증기, 이것저것 없는 게 없습니다. 알이 가득 찬 알꽃게며 화려한 홍게, 꼬물거리는 낙지 등 수산물도 아주 가득하고요. 호박 두 개 천 원으로 아주 저렴합니다. 달달한 망고는 네 개 오천 원, 망고 수박은 한 통 칠천 원, 과일값도 아주 저렴합니다. 설탕을 전혀 쓰지 않는 자연산 재료만을 고집하는 족발집, 매일 가지고 나오는 주먹만한 왕딸기. 끝까지 시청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는 희망입니다. 오늘도 희망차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요. 그럼 시작할게요.
트럼프가 저렇게 개판 쳐도 간다고.
왜 전화했냐면 여기서 뭐
안 나가.
드릴까요?
이거 할머니 줘야 돼. 할머니. 아.
아, 요즘에?
예.
뭐.
많이는 안 나오고 하우스에서.
네. 네?
하우스 자연이 아니라.
아, 이게 하우스 거구나.
예, 그러니까 쓰지가 않죠.
아.
씨가 별로 없고.
아, 안 쓰고?
예.
씨도 없고.
예, 예.
아.
하우스에서 나오니까 조금씩 가끔 한 번씩 나와요.
아, 그래?
예, 이제 한열 메인의 큰 거, 노지가.
어. 백고사리 국산 한 근에 팔천 원.
썰어서 팔지. 반만? 응. 하나 하잖아. 저거잖아. 저거예요? 네. 이거 반 얘.
북한산 고사리 육천 원. 한 거네. 피클오일 두 개 천 원.
뻥뻥 뚫린 건 달팽이가 갉아먹어서 그래. 달팽이가 박스.
미꾸라지 잡아봐. <laughs>
미꾸라지 잡아보고 싶다. 아니야, 잡을 수 있어. 왜? 맛있단 말이야.
어른들 먹는 거는 원래 다 맛있다는 거야. 돈나무.
돈나물. 이거 돌나, 돌나물이라고도 얘기하던데, 이게? 돌, 돌, 돈나물?
돈나무.
어. 이거 콩은 어떻게 하지?
이만 원.
이만 원? 데는 없어요?
근데도 없고 아욱 있어요. 아욱 이게.
아이고.
두 개 만 오천 원, 여기 두 개 만 삼천 원.
얘는 얼마래요? 큰 거? 이만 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안녕하세요. 자, 홍게 세일. 자, 살아있는 홍게 세일. 자, 홍게 세일 들어가시고.
<laughs>
시장님 여기 안 계시는데.
각시.
자, 어깨 올라오시고, 꽃게
자, 홍게 세일. 자, 홍게 들어가시고.
자, 어깨 올라오시고.
자, 생물 갑오징어 한 마리 만 원씩. 자, 생물 갑오징어 한 마리 만 원씩.
얼마예요, 이거? 얼마나? 키로? 삼만 오천 원.
자, 어깨 올라오시고, 꽃게
자, 빨리 오세요. 자, 생물. 자, 갑오징어 세일. 자, 한 마리 만 원씩. 갑오징어 한 마리 만 원. 자, 세일로 잡아가시고. 자, 여수 돌문어. 키로에 삼만 원. 자, 돌문어 잡아가시고. 자, 세일로 들어오세요. 자, 주말 세일이야. 자, 주말 세일로. 자, 돌문어 들어가시고. 세일. 자, 생물 갑오징어 한 마리 만 원씩. 자, 생물 갑오징어 한 마리 만 원. 자, 세일로 잡아가시고.
아줌마들은 이런 걸 이거 좋아하잖아요.
네. 참조기, 국산, 생물, 참조기 한 보따리 만 원. 자, 이십 마리, 이십 마리. 자, 생물 참조기. 자, 만 원, 만 원, 만 원. 자,
아예 고르다 보면 이제 숫자가.
자, 당당히 세 마리 만 원. 자, 당당히요, 당당히.
빨리 오세요. 자, 돌문어 들어가시고. 자, 여수 돌문어. 자, 생물 들어가시고.
대마 존잘.
망고가 세 개 오천 원이고 엄마.
예, 수박이 칠천 원이고 엄마.
아, 애호박이 두 개 천 원이고 엄마.
오이가 네 개 이천 원이고 엄마.
아, 뚱뚱뚱뚱 사우루. 자, 엄마들 수박이 퉁퉁퉁퉁. 아, 망고 세일이야. 아, 세일이야. 세일. 아, 주말 된다, 엄마들. 예, 주말인데 나오셨네, 아버지.
아, 엄마 오이가 다섯 개 이천. 자, 올라오세요, 오이. 자, 오이 행사입니다. 주말 행사다. 자, 오늘 토마토 오 킬로그램 한 박스 만 원씩 드려가시고요, 엄마. 자, 토마토 한 박스 만 원씩.
자, 오 킬로그램 토마토 한 박스 만 원. 자, 오늘 오이 다섯 개 이천, 애호박 두 개. 자, 블랙 망고 수박 칠천 원입니다, 엄마. 칠천. 수박 와요. 자, 망고 수박이에요, 망고 수박. 자, 한 통 칠천.
냉동? 아셨어요? 얘가 끈적끈적해요. 그래가지고. 네, 끈적끈적해서.
구기자예요?
예, 구기자. 더 드렸어? 더 드렸어? 꼭 냉동 보관하셔, 이거는.
차라리 가루 사지 그래.
어? 요거 가루로 사셔도 되고.
이게 이만 원이라고?
삼백 그램에 이만 원. 삼백 그램이에요. 들어보셔.
삼백 그램 안 될 것 같은데.
삼백 그램이요. 안 되면 가져와. 배로 줄게.
뭐냐고.
어떤 거?
얘는 이거네.
요건 보세일리아라고 연골에 염증이 없어서 무릎 아프고 허리 아픈 사람.
얘 한 숟갈 먹어봐도 돼?
어? 너무 많이 먹으면 그냥 물에다가요 조금만 드셔. 이거 그냥 이거는 되게 세. 송진 같은 거라.
나도 한 번만 먹어.
그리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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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만 먹어.
나도 한 번만 먹어. 나도 거기다 타 먹을까?
이거는 따뜻한 물에 타야 돼. 찬물에 타면 안 돼.
아, 그러면 이거 먹고 저거 먹어?
그냥 털어서 먹고 모르는 거지.
뭘 하자.
이거는 있잖아요. 먹으면은 연골에 염증이 없어져. 무릎 아프.
이거 뭘로 만든 거야?
나무에서 송진같이 물이 졸졸졸 흐르는 거야.
아, 나무에서요.
오 년에 한 번씩 나무에 떨어지는 거.
나무에서?
유황이라고. 오 년에 한 번씩 나무에서 떨어져. 엄청 귀한 거.
우리나라 거 아니지?
그렇지. 인도네시아에 있는 나무밖에 없어. 요거는 구기자는 혈관. 이거 두 개 사면은 엄마 사만 원인데 삼만 오천 원 드려. 혈관을 뻥 뚫어줘, 이거. 그리고 이게요, 다 모자란 사람이잖아요. 이게 이 불면증에.
네 개를 주세요.
일곱 개 하시면 만 원 드리는데. 네 개만 드려? 있나 없나? 두 개 삼천 원이나?
아, 네 개? 네, 두 개 삼천 원, 네 개 하시면 육천 원. 세 개밖에 없어요, 근데. 다른 거 하나 끼시거나 하세요. 뭐, 뭐 드래? 이게 네 개, 세 개밖에 없어요, 지금. 이것도 돼? 네, 돼요. 이걸로?
많아?
일곱 팩 만 원 드려요, 엄마. 두 팩에 삼천 원.
꺼내는 거예요, 이제?
아니요, 지금 넣는 거예요.
넣는 거예요?
이게, 예.
아니요, 예.
여기에서 일 차, 이 차.
예. 이 차.
예.
아.
그래서 잡내가 없어요.
아, 그, 이게 지금 두 번째, 그 어느 정도 삶아진 거네, 이거?
예. 그렇죠. 여기서 한 시간 노폐물을 빼니까.
한 시간 저기서 하고.
예.
예.
나머지는 이제 여기서 삶아서 이제 건지는 거예요.
아, 이렇게 두 번 거쳐서 하면 냄새가 없어진다고요?
잡내를 여기서 잡아주죠.
아, 저기서 잡아주고, 어.
네. 일 차 잡고 여기서 이제 한약재로 해서
네. 네.
요 색깔은 무조건 계피예요. 요 계피.
아, 계피색, 어, 계피가 있네요.
저희는 설탕, 물엿, 커피 그런 거 안 써요.
어, 자연 재료를 사용하시는구나.
네, 네.
어, 음, 그러죠.
순수한 자료, 자연. 네.
야, 색깔이 이렇게 나오네요. 계피니까.
네, 그렇죠. 우리 수정과 생각하시면 되잖아.
음. 아, 그래, 맞아, 맞아.
색깔이 이쁘지 않아요?
예, 예. 요건 어떻게 파세요? 미니 저건?
미니족은 지금 칠천 원짜리.
하나에?
네.
예, 예. 음.
이제 저거 큰 거는 이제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대짜.
대짜고.
요거 이제 중짜는 이만 원짜리. 요게.
아, 요거예요.
요게 중짜예요.
아, 요거 중짜고.
네.
음.
이제 아침 거는 첫, 첫 번째 솥은 나갔어요.
음.
다 나가고 요거 두 번째.
벌써?
이제 요게 세 번째.
아, 두 번째, 아, 세 번째요?
네.
야, 오늘 그냥 괜찮네요.
예.
<laughs> 다 팔려가지고 홍하네. 예?
아, 예.
어. 이건 뭐예요? 돼지 껍질인 것 같은데.
예, 껍데기 큰 거 사면은 이제 껍데기를 서비스로 줘요.
아, 서비스로 얘를.
예, 조금씩.
어,
예, 한 장에 오천 원씩 파는데 큰 족 사면은 요, 요만치씩 이제 서비스로 주는 거예요.
예. 아, 서비스로 주는.
네.
어. 음, 어, 예. 뭐 다 팔려가지고 촬영할 게 없네.
예, 예.
<laughs> 예, 수고하세요.
예, 돈을 먼저 계산 먼저 해주세요. 예.
만천 원? 오.
다섯 개? 다섯 개? 여기요.
이걸로요?
이게 좋아? 이게 좋아. 어느 게 좋아? 다 똑같네.
이거 좀 낫어, 내 눈에는.
그래요?
예. 아니, 이제 어머님 마음에 든 걸로. 이제 나는 내가 보기 이거 낫는데.
그게 나? 이동훈!
자, 이거 계산하고, 이거 이름 적어놔. 헷갈리지 말고.
나 계산하고 여기
네.
어휴, 어떻게 키우시길래 이렇게 크대?
자, 이만 오천 원짜리 계산하시고 이름 적어놔. 어머니.
한번 좀 손을 해요. 예.
이거 하이베리라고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이게 농사 짓는 거, 백화점, 까르푸, 이마트만 들어가는 동네 이런 데서는 잘 안 파는 동네 건데 진짜 맛있어요.
예. 음. 그래요? 어, 엄청 크네, 진짜. 어휴.
시원해. 이 종자가 원래 그런다니까요.
아, 종자가 이래요?
예.
음.
맛, 이게 맛도 기가 막혀요.
그래요?
지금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보통 한 삼십 개씩 왔는데 양이 없어가지고 다른 지금 일곱 개, 여섯 개 나가고 지금 하나 남은 거 하나.
음.
이거 산 사람들 꼭 이것만 사요.
이렇게 큰 거 처음 봐요.
노인 양반들, 나이 드신 분들, 애들 신 거 싫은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이게 많이 사가요.
음, 음. 아, 이거 쉬지는 않고.
시지 없어요.
작은 건 더 쉬어요?
예?
작은 거는 쉬어요 좀?
이거는 설향 딸기라 우리나라 국산 그 딸기라 새콤달콤해요.
아니, 내가 얼굴 아는데.
근데 시, 이거 지금 두 개가 있는데 이것이 지금 이종자예요. 이종 매일이에요, 매일.
아니, 저는 맨날 와요.
아, 매일 오시는 거예요?
삼월달 삼, 사, 오 맨날 와요.
아니지.
아, 여기 이 자리에.
이거 이거 두 개만.
빈대떡이죠, 이게? 아, 이거 얼마예요?
한 장에 오천 원이요.
그래요? 아, 하나 주세요.
육천 원이요.
예?
육천 원이요.
요거는 육천 원? 아, 이건 뭐야? 몇 장이에요? 두 장?
두 장이요.
두 장. 그러면, 아, 이거는, 이거는 김치전이고요.
그거는 김치전이고 얘는 막국인데.
아, 그럼 요것도 하나 주세요.
만 천 원입니다.
응, 많죠. 골고루 다 있네. 새우도 있고. 예, 잠깐만요. 여기요. 저 겉절이 일 킬로그램 만 이천 원. 연어 얼갈이 일 킬로그램 만 이천 원.